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 지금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서 봄이기 때문에 니트나 뭐 가디건 이런 거 되게 많이 입으실 거예요. 그 니트나 가디건 길이를 줄이고 싶은데 길이 줄이는 게 가능하냐 이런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전에 상의별로 밑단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셔츠. 자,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냥 봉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잘라서 오버로크 쳐서 받거나 아니면 삼봉 처리를 하면 길이 줄이는 게 가능하죠. 그리고 맨투맨이나 뭐 후드티 이런 경우는 이렇게 밑단에 자, 이렇게 밑단에 시보리가 있기 때문에 이 시보리를 다 뜯어서 위로 올리면 수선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니트인데, 자, 니트는 이렇게 보면은 그냥 통짜로 짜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통짜로 짜져 있기 때문에 길이를 뭐 어떻게 고칠 수가 있는지 궁금하죠.
길이를 줄일 방법은 없나요?
니트 길이 줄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니트가 짜져 있는 거기 때문에 다 풀어서 길이를 줄여서 다시 엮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수선집에서는 할 수가 없고요. 보통 이제 뭐 니트 전문 수선집이나 아니면은 그 뜨개질 하는 곳에서 해야 되는데, 요새 옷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옷보다 길이 줄이는 가격이 몇 배 더 비싸다. 그리고 많이 하는 것도 없습니다. 수선집에서는 그 방법을 할 수도 없고요.
그러면 옷수선 집에서 하는 방법은 뭔가요?
자, 이제 옷 수선집에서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가 뭐냐면 이 밑에 있는 이 밑단 모양을, 이 모양을 잘라가지고 위로 이어 붙이는 방법인데, 자, 여기 제가 수선했던 니트가 있습니다. 길이를 줄이면 이런 식으로 돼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지금 보면은 원래 니트 같은 경우에는 이음새가 없고 통으로 떨어지는데, 수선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밑단에 이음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음선. 이음선이 나타나고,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박음질된 처리가 보이고, 아무래도 위아래를 박은 다음에 가름솔을 했기 때문에 맨 처음 니트 그 느낌의 퀄리티가 아니라 좀 두꺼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하고도 길이를 줄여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수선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디테일 하나도 깨짐 없이 수선을 하고 싶다? 그러면 옷수선집에서는 불가능합니다.
굉장히 문의가 많은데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다 설명해드리기가 어려워서 그냥 다 안 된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는 수선이 가능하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는 디테일 좀 깨져도 밑에가 좀 무거워도 길이가 긴 것보단 낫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수선을 하시면 됩니다. 자, 궁금하신 거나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